안녕하세요, Mamix입니다. 냥코대전쟁. 아, 오늘 드디어 기쁜 날이네요. <clears throat> 뭐가 기쁘냐면은 어, 드디어 제가 이, 아이고, 뭐야 뭐야 야, 클릭 삑사리 나잖아. 고대 개다래 열매 씨앗을 다섯 개 모았습니다. 와, 이거 모으는데 죽는 줄 알았어요. 음, 일단 성장시키고 그리고 나서 생각해보죠. 엑스피로 성장시키면 안 되고요. 고대 씨앗 다섯 개로 개다래 열매, 이게 뭐라고. 자, 고대 개다래 열매를 획득. 힘들었습니다. 와, 음, 대박이네, 대박. 이거 어떻게, 어떤 덱으로 깼냐면은요, 요 덱으로 깼는데, 야, 요게 이 쿠비란 파사란, 얘가 신의 한 수였어요. 진화해서 크리티컬 파동을 내니까 요 냥콤보 쓰면서 자리 한 자리를 아주 쏠쏠하게 메탈 대응으로 쓸 수 있어가지고 맨 처음에도 메탈이 나오고 메탈 스테이지 두 번째 스테이지 중에도 메탈 스테이지 있잖아요. 얘가 캐리해줍니다. 요 덱으로 하면은 첫 번째 판 깰 확률 한 구십구 퍼센트, 재수 진짜 없으면 못 깨기도 하는데 재수가 아니라 제가 운영을 잘못하면 나중에 기회 있으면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요거는 약간 에일리언 저격 덱이에요. 에일리언 저격 덱인데 쿠비란이랑 요 황수가 들어있기 때문에 크리가 있죠. 그래서 메탈도 깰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중 제비 나오는 판, 그 판도 확률 한 오십 퍼센트 정도로 깰 수 있고 나머지 판은 못 깨요. 검적은 당연히 못 깰 거고 빨적도 대항이 부족해서 힘들고, 그런데 하여튼 이렇게 두 덱 저격하고 공중전은 좀 힘을 써보는 그런 식으로 덱을 구성해서 성공했습니다. 어쨌든 다섯 개 모았으니까 나중에 더 좋은 덱을 마련해서 저도 만능 덱을 짜가지고 운영해보고 싶지만 아직은 실력이 안 되고요. 어쨌든 중요한 건 고대 계단을 얻었으니까 지금 제가 업시킬 수 있는 게 두 개 있거든요. 하나는 우루룬, 어딨냐? 네, 나비와 우루룬을 진화시켜서 공, 체력과 공격 사정거리 상승인데 사정거리는 눈꽃만큼 오 늘어나든가요? 고대 저주 무효화, 이게 중요한 거고, 음, 또 하나 업시킬 수 있는 거는 슈퍼 레어 중에 고양이 요요 업시킬 수 있다며. 네, 못 시킵니다. 계단을 또 어디다 다 써버렸네. 아, 쿠비란 파사란 이런데 다 써버렸나봐요. 나머지는 계단이 없어가지고 못해요, 진화를. 계단이가 하나도 없죠? 네, 하나도 없습니다. 막 열 개씩 부족해, 스무 개씩 부족해. 어쩔 수 없이 선택은 오직 하나. 나비와 우루룬 진화하도록 할게요. 우와, 힘들었다. 무럭무럭 자라거라. 나비와 우루룬 진화!
야, 포스 고소. 그냥 이미지로 볼 때는 아, 이게 뭐야, 색깔이 좀 너무 유치하게 여러 색깔 넣은 거 아닌가 이런 생각했었는데 고대의 열매 피똥 싸면서 모은 다음에 각성을 하니까 야, 진짜 멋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사람이 참 간사하죠? 노력이 들어가서 그래요. 노력과 애착이 들어가가지고. 각성 나비와 우루룬. 자, 고대 저주 무효. 아, 아이콘이 이렇게 생겼군요. 처음 봤어요. 자, 일단 진화했는데 이거 어디다 써먹지? 음, 각성한 우르른을 어디다 쓸 데가 없을까 생각하다가 별로 없어가지고요. 딱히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네요. 그래서 와, 여름이다냥! 이벤트 스테이지 아직 시간은 많이 남았지만 사성 마지막 판 여름아 부탁해 이 판을 깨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렇게 대충 이엑스 넣고 대충 레어 중에 센 놈 넣고 했는데 주인공은 고양이 퍼펙트가 될 듯 왠지. 보통 그럼 이러면 고양이 퍼펙트가 주인공이더라고요. 양산이 돼가지고 딜 혼자 다 하고. 각성의 나비와 우루룬 과연 돋보일 수가 있을 것인가? 어, 뭐 못 깰 건 아니겠지만 돋보일 수가 있을 것인가? 그게 제일 궁금한 거죠. 음, 일단 어이구, 시작부터 나오는 판이구만. 이거 하나 나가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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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배를 신나게 째주면은 쟤네가 몇 배수를 먹고 나왔는지 몰라도 그렇게 셀 것 같진 않고요. 네, 보시다시피 강시한테 맞고, 얘는 무슨 판타스틱 포냐? 위풍당당하네? 그냥 고기, 고기 셋에 양산 딜러 하나 나갔을 뿐인데, 와, 포스가 뭐 판타스틱 쓰리 됐고요. 음, 어쨌든 싼 순서대로, 싼 순서대로 죽나? 그 다음은 강시 너냐? 잠깐, 저기 막 나오는데? 라인 밀리면 골치 아프니까 일단 고기는 뽑아놓읍시다. 어, 강시가 더 오래 사네. 한번 죽었다 살아서 그런지. 자, 나왔다. 자, 우리의 각성의 우르른. 제가 우르른을 부를 때는 항상 이렇게 부르죠. 우르르. 왜냐하면 얘가 넉백을 못 시켜줘. 음, 불편하게 넉백을 시켜버리네. 매우 불편합니다. 넉백을 시키지 말라고 못 시킨다고 말했을 땐 이번 두 번 연속. 이펙트가 조금 화려해진 것 같은데요. 근데 뭐 잡캐릭터한테 가려가지고 얼굴 안 보이고요. 이럴 줄 알았어. 이펙트가 조금 화려해진 것 같긴 하네요. 웬 곰탱이가 이렇게 많이 모이냐? 어, 어차피 주인공이 되긴 글렀으니까 다른 애들 다 나가라. 어, 이 V자, 이 번개 표시가 상당히 멀리 가는 것, 멀리 퍼지는, 어우, 얼, 얼만큼 퍼지는 거야, 저 번개는. 어휴, 데미지가 집중이 되지 않고, 음, 번개로 다 에너지가 빠져나가고 있죠? 아, 데미지가 줄었어야 될 듯? 스펙을 보니까 체력이 삼십 렙 기준에 한 삼만 오천 정도 되고, 데미지는 한 이만 사천인가 되고, 디피에스가 육천이 넘는 거의 울슈레급? 웬만한 울슈레 뺨, 뺨치는, 게다가 매즈도 있으니까 어, 이게 에너지 낭비가 너무 심한데? 번개로 다 빠져나가버려 이 친구야. 어쨌든 멋있긴 하네요. 울슈레급인데 별로 체감이 되지 않네요. 음, 이, 이렇게 되면 딜할 건 양미밖에 없죠? 아니다. 무트가 있다 우리 여기, 우리에게. 로봇 라이더 맴매도 딜해주나? 음, 다 죽었네? 이, 얘네들이 그렇게 세? 사거리가 더 긴가 보네요. 야, 양미가 때려주네. 훌륭하다, 야. 아니, 양미가 아니라 우르르. 우르르! 우르르이랑 낭미랑 헷갈려, 이름. 생긴 게 비슷하게 생겨서 그런지 비슷하게 생기진 않았는데 이미지도 많이 다르고. 하여튼 우르르이 사거리가 긴가 보네. 때려주네. 어, 나름 특이점이 있는 캐릭터군요. 조금 늘어나가지고 사거리가 사백사십이 돼가지고 진짜 눈곱만큼 늘어났거든요. 오 늘어났더라고요. 오. 야, 왜 죽냐? 제가 지금 대포 쏴가지고 앞으로 전진했나 보다. 네, 트롤링 지렸고 이제 어떡하냐? 주인공도 없고 아무도 없고 게임도 못 깨고 뭐 이런 분위기죠. 양미. 제가 양미를 아까부터 계속 불렀는데 이유가 있었네. 양미야, 네가 받쳐놓고 때려라. 받쳐놓을 놈들이 근데 다 허약체질이라서 받쳐놓고 때릴 수가 있나? 걸어 들어가다 죽을 듯? 음, 뭐 어쨌든 아직도 살아있네요. 범위가 사백밖에 안 되는데 아무도 안 죽고 있고요. 신난다. 재미난다. 어, 우르르 또 나온다. 어, 오리도 못 잡는데 우르르는 데미지 센 거 맞아? 어, 우성 두들겨 맞고 개판이시고요. 이거 은근 살 떨리는데? 야, 후달려. 우르르 뭐하냐? 우르르나? 제가 우르르를 되게 많이 부르게 되지? 게임하다 보면 우르르를 많이 부르게 되더라고. 음, 막타는 다른 애들이 하나씩 넣네. 맴매가 한 대, 각성 무트가 한 대. 이럴 줄 알았다. 우르르는 딜을 열심히 하긴 했죠. 오래 살아서. 역시 사거리가 갑이다, 이 게임은. 아무리 메타가 딜탱으로 가려고 그래도 딜탱 메타 따위는 오래 가지 못하고요. 결국에는 원거리 원범 메타. 우르르이 원범은 아니지만 원거리에서 때려주는, 혼자 살아남네요.
덕분에 깼습니다. 그래, 네 덕분에 깼으니까 네가 주인공이라고 해줄게. 음, 디피에스가 육천이라고 그래서 막 싹 쓸 줄 알았는데 뭐 그런 느낌은 아니었고요. 제가 워낙 디피에스 이만짜리 삼만짜리 이런 놈들을 굴리다가 와서 그런지 이엑스 치고는 상당히 세다. 을슈레 중에 매즈 을슈레 중에 좀 센 놈들 있죠? 그런 느낌이에요. 그게 뭐 아이스라든지, 아이스가 디피에스가 오천대죠? 그러니까 매주 을슈레 중에 센 놈들, 얘도 매주가, 매주가 있으니까 매주 을슈레 중에 센 녀석 중에 육천대면 그 중에서도 센 녀석이죠. 그런 느낌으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오늘 나비와 우루룬 한번 각성을 해가지고 고달에 털어가지고 한번 돌려봤는데 솔직히 말해서 우와 지린다 이런 느낌이 들진 않았고요. 하지만 이엑스 캐릭터 중에서는 엄청나니까 한번 해봤어요. 자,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다른 컨텐츠로 돌아올게요. 안녕히 계세요.